건선 이런 식에서 이런 식으로 재발 없이 완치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입니다. 건선은 피부가 벌겋게 일어나며 은백색의 각질이 생기고 그 부위가 점점 퍼지는 급만성 염증성 피부염입니다. 크게 물방울형, 판상, 농포성, 박탈성 등이 있습니다. 더불어 피부염 외에도 건선 관절염도 있습니다. 아토피성 피부염이 피부 팔 안쪽, 오금 부위 등에 잘 생긴다면 건선은 주로 팔꿈치, 무릎 등 펴지는 부위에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엉덩이, 두피, 배, 등, 발가락, 손가락 등에도 생깁니다. 건선은 면역 반응 이상으로 인해서 생깁니다. 인체의 면역 반응이 올바르게 되어서 우리 몸을 보호하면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요. 필요 이상으로 피부나 관절에서 면역 반응이 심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건선을 일으키는 면역 반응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서양의학적으로는 유전적 요인, 환경적 요인, 약물, 피부 자극, 건조, 상기도 염증, 정신적 스트레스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 원인을 살펴보면 포괄적으로 염증의 과잉, 혈액의 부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쉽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몸에도 물과 불이 있죠. 그 물과 불이 조화롭게 있어야 건강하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불이 너무 과해지거나 물이 너무 부족해지면 몸이 끓어오르겠지요. 그 끓어오르는 상태가 면역 반응이 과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에 염증이 과잉된 것을 풀어주고 혈액이 부족한 것을 채워주면 면역 반응도 건선도 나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염증은 과잉되고 혈액은 부족해질까요? 염증이 과잉되는 이유로 첫 번째는 음식을 들 수 있습니다. 음식 속에 여러 가지 노폐물이 몸에서 대사되며 대소변으로 배출되고 남은 것은 혈액을 떠돌거나 피부로 갑니다. 이때 대소변으로 배출되는 양 이상으로 노폐물이 몸에 많이 남게 되면 염증이 과잉되게 됩니다. 혈액은 왜 부족해질까요? 역시 음식 때문입니다. 음식 중에 충분한 영양분을 함유하지 않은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드시게 되면 우리 몸의 영양 공급이 부족해지며 올바른 혈액도 부족해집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자체가 몸의 혈압을 올리고 혈당을 올리며 영양분을 소모합니다. 소화가 덜 되게 하고 충분한 영양분 흡수를 막습니다. 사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현대인에게 가장 큰 원인 두 가지를 꼽자면 이렇게 음식과 스트레스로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면역 반응이 불안정해지며 각질이 많이 생기고 건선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원인을 잘 해결한다면 건선도 나을 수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집에서는 그러면 건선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가장 큰 건선의 원인인 음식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면 건선도 많이 완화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스트레스를 조절하기 위해서 집에서 가벼운 운동과 걷기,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여가 생활과 명상을 합니다. 그 외에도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많은 활동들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많은 활동을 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음식을 조절합니다. 우리 몸에 노폐물을 많이 일으키는 인스턴트 식품과 육류, 그리고 유제품을 최대한 피합니다. 술과 담배도 역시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몸에 충분한 영양분을 채워줄 수 있는 야채, 과일, 견과류, 통곡물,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콩, 옥수수 등의 식물성 단백질과 고기류를 쪄 드시거나 해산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스턴트 식품 외에도 기름진 음식, 특히 튀김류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에 기름에 튀긴 것은 안 되지만 기름에 버무린 것, 예를 들어서 올리브유 드레싱과 함께 곁들인 샐러드, 그리고 참기름 비빔밥 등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육류도 안 좋다고 말씀드렸지만 삶은 고기는 괜찮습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구운 고기가 아닌 삶은 고기는 충분한 열량이 빠지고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과 지방이 공급되게 도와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유제품 중에도 우유나 치즈, 버터 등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발효가 충분히 된 플레인 요구르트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을 최대한 많이 드시고 안 좋은 음식을 피하시게 되면 몸에도 점점 염증이 사라지고 또 물은 충분히, 혈액은 충분히 채워지고 염증과 불은 충분히 식어서 건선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 외적으로 한의학적으로 저는 어떻게 건선을 치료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건선의 원인은 혈액의 부족과 염증의 과잉입니다. 이 혈액의 부족을 채워주고 염증의 과잉을 막아주면 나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이것을 위해서 크게 한약을 처방해드리고요. 약침 치료와 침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외용제를 건선 부위에 발라서 환자분께서 직접 그 부위의 염증을 식히게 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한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온 소음인 건선 환자분들의 경우는 혈액이 부족한 케이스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혈액을 채워줄 수 있는 당귀, 백작약 등의 약을 처방해서 소음인 분들의 건선 치료를 도와드린 경우가 있었습니다. 소양인들은 혈액도 부족하지만 염증이 심해서 건선이 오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염증을 식히기 위해서 금은화, 연교, 청호, 죽엽, 석고, 지모 등의 약을 통해서 염증을 배출시켜 드리고 생지황, 구판 등의 약을 이용해서 몸의 혈액을 보강하시도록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태음인 환자분들 중에도 열이 많은 태음인 환자분들은 혈액이 부족하기도 했고 염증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염증도 배출시켜드리고 혈액도 보강함으로써 건선을 치료해드렸었고요. 추위를 많이 타는 태음인 환자분들의 경우는 혈액이 부족한 경우가 많았고 염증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혈액을 잘 보강되게 도와드리고 오히려 피부가 잘 소통되도록 따뜻하게 덮여드림으로써 건선 치료를 도와드릴 수 있었습니다. 아직 태양인 중에는 건선 환자분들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듯 각 체질에 맞게 소음인, 소양인, 태음인, 태양인 그 체질을 잘 판별하고 그 환자분의 체질에 맞게 염증은 식혀드리고 혈액은 보강해드리면 건선은 잘 나으셨습니다. 다음으로 약침 치료입니다. 약침 역시 한약재로 되어 있고요. 논문으로도 건선 자체의 기전을 멈춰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열을 식히는 약재 중에 청대라는 약에 인터루킨 17A를 만들어내는 감마 델타 T세포를 조절하여서 염증을 억제하고 건선 증상을 완화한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이렇듯 한의학적인 약성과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하여서 약침을 환자분께 놔드림으로써 건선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더불어 필요한 경락에 침을 놓아서 오장육부를 조절함으로써 건선이 유발되게 하는 염증을 줄여주고 몸의 혈액이 흡수되고 생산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건선 치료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선이란 무엇인지, 왜 생기는지, 완치가 가능한지, 집에서는 어떻게 건선을 관리하면 좋은지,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